예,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이번에 아주 큰 문제가 된 소위 카톡 검열법에 대해서 모든 자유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이해하기 어려운 궤변으로 옹호했습니다. 자유에는 한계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유에 한계가 있다는 표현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독재자나 쓸법한 표현인데 민주당 후보가 썼다는 것에 정말 놀라고 있습니다. 2030 세대가 많이 들어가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얼마 전에는 김남국 의원이, 최근에는 이재명 후보가 찾아갔다가 순차적으로 차단당하고 비추를 먹어가지고 게시글이 그렇게 삭제되는 해프닝까지 그런 망신을 당했는데, 2030 그들의 표는 탐이 나지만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유의 가치는 제한하겠다고 했으니 2030 세대는 당연히 김남국 의원과 이재명 후보의 그런 행동을 도발과 조롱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특히 커뮤니티 사이트에 게시하는 게시물을 모니터링하고 제한하는 것은 헌법 제21조가 보장하는 언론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할 소지가 있고, 카카오톡 채팅방을 모니터링하고 제한하는 것은 헌법 제18조가 보장하는 통신의 비밀 보장에 위배됩니다. 또한 실제 N번방 사태의 매개가 되었던 텔레그램은 실질적으로 규제하지도 못하고 국내 사업자들에게만 규제를 부과하는 이 법안은 재개정을 통해서 현실적으로 바뀌어야만 합니다. 오늘 오후 2시 하태경 의원이 주최하는 토론회를 시작으로 이 법안의 문제점을 우리 당에서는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